함께 기도하심으로 오늘 주시는 말씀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은혜의 말씀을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함께 말씀을 나누고 묵상하기 원합니다. 우리 씨앗교회 식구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오늘도 어떻게 하든지 말씀으로만 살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십시오. 우리 씨앗교회 식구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십시오. 오늘도 함께 하실 우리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23장입니다. 요시야 왕이 성전을 중심으로 백성들을 한자리에 모읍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성전에서 발견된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들려줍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언약을 세우고 백성들과 함께 언약의 말씀을 따르기로 합니다. 이를 위해 먼저 하나님의 성전에 있던 모든 우상과 우상 숭배를 위해 필요했던 집기들과 또 우상 숭배를 위해 존재했던 제사장들을 모두 제거합니다. 또한 잘못된 우상 숭배의 풍습까지 금지시킵니다. 그리고 요시야 왕은 언약책에 기록된 대로 유월절을 지킵니다. 사사시대 이후에 처음으로 유월절을 지킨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는 마음을 다하고 생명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주님께 돌아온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하나님은 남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진노를 돌이키지 않으셨습니다. 그 이유는 므낫세 때문입니다. 요시야 왕은 앗수르 왕을 치고자 올라오는 애굽의 왕 바로느고에게 길을 내주지 않고 맞서다가 애굽 왕에게 비참한 죽음을 당하고 맙니다. 성경은 왜 요시야가 그런 행동을 했는지에 대한 언급이 없습니다. 또한 요시야가 하나님께 어떻게 해야 할지를 물었다는 기록도 없습니다. 요시야의 뒤를 이어 그의 아들 여호아하스가 왕이 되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다시 악을 행합니다. 애굽의 왕 바로느고에 의해 왕의 자리에서 물러나게 되고 요시야의 다른 아들 엘리야김을 왕으로 세웁니다. 그리고 애굽의 왕은 그의 이름을 여호야김이라고 부릅니다. 여호야김은 애굽의 바로느고의 명령을 따르기 위해 백성들을 수탈하여 은과 금을 조공으로 바칩니다. 오늘 말씀은 많은 것을 생각하게 만듭니다. 말씀을 따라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말씀으로 내 삶을 조명하는 삶이 있어야 내가 무엇을 버려야 하는지, 무엇을 버리고 있지 못한지를 깨달아 알 수 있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사실 삶의 고통이 찾아오는 가장 주요한 원인들 중에 하나는 하나님이 지키라고 말씀하셨는데 말씀대로 하지 않아서 찾아오는 고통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더 늦기 전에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라고 끊임없이 권면합니다. 버릴 수 있을 때, 내려놓을 수 있을 때 내려놓는 것이 믿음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이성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고 미련하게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그 말씀의 언약을 믿는다면 바보처럼 믿고 행하는 말씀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결국은 그것이 가장 지혜로운 것임을 우리는 하나님의 때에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이 주어져 있을 때 말씀대로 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우리 씨앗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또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어진 말씀으로 우리의 삶의 모양을 잘 성찰함으로 버릴 수 있을 때, 내려놓을 수 있을 때 버리고 내려놓음으로 하나님의 진노가 아니라 기쁨이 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씨앗교회 새벽편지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